생겼다. 응? 크면 클수록 신기하게 생겼어. 실키, 실키 병아리라고 알고 있는데 꼬리는 뭉툭하고 점점 이제 이렇게 버프, 버프 품종처럼 이 갈색 깃털이 이렇게 목 주위로부터 이렇게 나기 시작하고, 몸은 이제 또 솜털이 빠지고 또 새 깃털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참 특이하게 생겼다. <clears throat> 제가 사월, 사월에 부화된 병아리들 중에 세 마리니까 연산오계랑 버프 실키라고 들었는데.